이번에는 점집에 가면 그런 이야기들 하는 경우 있잖아요.
네.
첩사주. 그게 안 좋은 건가?
말만 들어도 좋진 않다, 이가. <laughs> 좋나? 이상하네, 대표.
아니, 첩사주라고 해서 뭐 그게 되게 안 좋은 거예요?
근데 어감은 좋진 않잖아.
아, 어감은.
어감이랑 사실은 남들 보는 이목은 좋진 않잖아.
왜 안 좋은 거예요?
첩이라 하면은 일단은 그냥 요즘 시선으로 볼 때는 상관 아이가 상관.
아, 상관요, 상관요.
상관이잖아. 옛날 같으면은 진짜 뭐 아기가 없어서 들여서 작은 어머니가 들어오시고 작은 할머니가 들어오시고 막 이래갖고 막 그런 경우가 엄청 많은데 우리 집안에도 그런 분들이 다 계시고 한데 옛날에는 흠이 아니지만 요즘에는
죽여버리지.
상관, 진짜 상관 아니겠나. 상관이고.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 잘 상담도 오지만 한 사람으로 만족을 못한다.
아, 한 사람은 만족을 못한다?
한 사람으로 만족을 못해. 그러니까 그 사람 옆에 조금 있다가 또 다른 데 가서 조금 비비다가 또 <laughs> 다른 데 가서 좀 비비다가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자기가 이혼을 시키고 거기 정부인으로 앉는 것도 아니고 그냥 계속 그렇게 사는 거지.
아, 평생을. 그럼 결혼은 할 수 있어요? 그런 분들?
해도 오래 못 가는 것 같은데.
아, 오래 못 간다?
오래 못 가는 것 같아. 해도.
걸려서 그런가? <laughs>
해도 다른데 눈이 돌지 않겠나.
아, 해도 똑같다?
천성이라는 게 있다, 이가. 천성이라는 게.
그런 게 첩사주다. 그냥 좋게 풀어내는 방법 없어요, 혹시?
있지 무당인데.
그런 것도 있어?
있지 무당인데. 네. 안 된다.
안 된다. <laughs>
안 된다, 안 된다. 만족을 못 하는데 뭐 한 사람으로 만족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건데. 그리고 사실상 그런 경우들은 본인들이 세게 굉장히 조금 그런 경우가 있다든지 돈에 좀 환장을 했다든지 이 둘 중에 하나다.